사랑해. 사랑해.
안녕하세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6기 김민성입니다.
4기 졸업생 김민근입니다.
1기 졸업생 김성민입니다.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2기 졸업생 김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벤자민 3기 장윤정.
저는 벤자민학교 5기 장재원입니다.
진짜 소심해서 뭐지? 붕어빵 사러 혼자 <laughs> 맨날 나 붙잡고 같이 가주면 안 돼? 같이 붕어빵 먹으러 가자.
학교를 가던 안 가던 뭔가 제가 계획이 있고 목적이 있고 이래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시간이 흘러가서 보내는 것 같은, 얘가 커서 도대체 어떤 사람이 될까 그게 진짜 궁금하면서도 좀 답답했던 것 같아요.
흑역사가 없어요, 형이 너무 맞습니다. 반듯합니다.
저는 운동 좋아했는데 얘는 운동 안 좋아하는 것만 알고.
운동 형이 좋아했죠.
운동을 잘할 것 같은데.
언니가 체력이 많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언니보다는 국토종주는 잘할 수 있다.
저라면 형보다 자전거 종주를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형보다 그래도 허벅지 힘이 더 세기 때문에 한번 만져보시겠습니까?
벤자민을 하면서 뭐 앞에 나가서 소장 소개도 발표하고 뭐 여러 프로젝트들 하면서 되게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사람 됐다. <laughs>
우리가 프로젝트 한 게 여행 프로젝트였거든요. 어디 가서 찾아가서 말도 많이 하고 뭐 지도 보는 것도 익히고 뭐 대중교통 타는 거 잘 마스터를 해서 규리가 얼마 전에 미국을 갔는데 되게 먼 거리인데 버스 혼자 타고 다니고, 아, 규리는 진짜 벤자민에서 완성을 했구나.
벤자민 들어오기 전에 학교에 이제 아침에 8시까지 학교에 가야 되는데 아침에 8시에 일어나는 거죠. 지각을 일주일에 5번 중에 한 3, 4번 이상은 기본으로 벤자민 들어가고 나서 바뀌어가는 게 눈에 띄게 이제 보이니까 그게 벤자민 학교에 다니면서 동생이 <laughs> 부담스러워졌다.
왜죠?
키가 너무 많이 컸어요.
벤자민 학교 선택한 것 자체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네요.
저희는 같이 전시회 하고 싶어요. 저는 그림을 하고 얘는 건축을 하니까 콜라보해서 여러 군데서 하고 싶어요.
동생이랑 같이 절을 하루에 100, 300씩 100일 동안 하는 프로젝트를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형이랑 다른 나라에 가서 무전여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왜요?
<laughs> 사람들한테 부탁을 하면서 자신감을 더 키우고 싶기 때문에.
왜요?
제가 보기엔 같이 갔다가 둘 중에 한 명은 먼저 비행기 타고 돌아옵니다.
원래 싸우면서 친해지는 거라고 했기 때문에
같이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저는 여행을 너무 좋아해서 동생이랑 여행도 가보고 싶고 그냥 둘이 좀 재밌었다 하는 일들을 좀 많이 만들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런 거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동생으로 살면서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이번 제가 형으로 태어나서 한번 형을 부려먹어보고.
언니랑 다시 자매로 태어나고 싶어요.
규리랑 벤자민 학교를 다니면서 되게 친해지게 됐고, 소통을 할 때 제일 제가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상대고, 제가 질문이나 궁금한 거 고민이 있으면 제일 잘 들어줘요. 다시 태어나도 벤자민 학교 가야겠네요.
저 들어야 되는 거죠?
예, 친누나가 바뀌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다투고 이러니까 엄마한테 나는 오빠가 있었으면 좋겠다, 차라리 왜 동생을 낳아가지고 그랬는데 엄마가 그러면 재원이 다시 집어넣고 재원이부터 낳아줄까? 그 뒤로 한 번도 오빠 갖고 싶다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네, 제가 아니면 동생을 챙길 수 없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자유학년제.
멘토링.
기사가 인성교육.
자기개발 활동. 자, 시작. 하나, 둘, 셋. 자기개발 활동.
뇌교육.
지구시민 캠프.
힌트 주시죠.
힌트 주세요.
학교에서 들어올 때 꼭 무슨 1년이라고 하셨나요?
꿈을 찾는 1년!
하나, 둘, 셋. 집중! 인내!
책임!
책임!
창조!
창조! 포용!
한 번 더 할까요?
벤자민.
벤자민 학교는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운
민간
민간 학교입니다.
벤자민인성영재학교로
벤자민 학교로.
벤자민 학교로!
벤자민 학교로 오세요.